네, 이제 시간이랑 인용 표현을 하실 건데요. 시간이랑 인용 표현은 쉽기 때문에 한 번에 제가 봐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한국인 치고 시간 표현을 모를 수는 없어. 음, 너무 무시하는 건가? 어쨌든 볼게요. 너무. 자, 시간이라는 게 보세요. 기본적으로 중간 시간을 우리는 현재라고 하죠. 예. 그리고 양옆을 통해서 시간의 흐름이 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간다고 했을 때 여기를 과거, 그리고 이쪽을 미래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나라에는 뭐 대과거, 과거 완료, 과거 현재, 그러니까 뭐, 뭐 현재 완료 이런 말이 없어요. 진행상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사실은 과거, 현재, 미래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실 과거, 현재, 미래를 모르는 친구들이 거의 없어요. 봐봐, 밥을 먹었다. 과거인 거 알죠? 밥을 먹을 것이다. 미래인 거 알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시간 표현은 기본적으로 특별한 암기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미 현실에서 알고 있는 개념이거든요. 그러나 현실에서 알고 있지 않은 개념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예요? 그게 바로 사건시랑 발화시예요. 요걸 모르면 문제를 풀기 어려울 수 있어요. 사건시는 해당 사건이 일어난 시간이고 발화시는 말하는 시간이에요. 헷갈리죠? 그럼 봐봐. 자, 내가 밥을 먹었다 라고 말하는 발화시는 항상 현재예요. 맞죠? 내가 말을 과거에 할 수는 없잖아. 항상 내가 말하는 시점은 현재잖아. 근데 밥을 먹은 사건은 언제야? 과거죠. 이해되세요? 이런 식으로 사건시와 발화시가 과거와 미래는 다르고 현재는 같아요. 그러니까 말하면서 밥 먹는 거지. 근데 이게 암기하기 어려울까봐 그냥 머리에 박아 넣으세요. 우리 엄마가 어 개빡치면 사발 있지. 밥사발, 국사발 그걸 던져요. 사발을 어떻게 한다고? 발사해버려. 우리 엄마는 사발을 발사해. 예, 그렇게 암기하시는 게 편해요. 과거는 사건시 다음에 발화시고요. 현재는 사건시와 발화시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미래는 발 다음에 사요. 그러니까 내가 뭐로 외우라고? 우리 엄마는 사발을 발사해 라고 외우라고 얘기했어요. 사발, 발사. 어, 그것만 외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알아둬야 될 건 두 가지예요. 예, 뭘 알아야 되냐? 시간 부사어. 부사어라는 게 단어. 어제, 엊그저께, 지난주 이런 거. 두 번째는 뭐예요? 선어말어미.
뭐뭐, 자, 봐봐. 과거는 못 쓰겠니? 었, 앗 쓰겠지. 현재는 는 쓰겠지. 미래는 뭐 쓸까? 뭐뭐 할 쓰겠지. 근데 이거는 암기 X, 그냥 보고 과거인지 현재인지 미래인지 문제만 읽고 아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시간 표현 보시면 시간은 일단 뭐예요? 예, 제가 알아두라고 한 것만 알아두세요. 과거 시제는 사발, 현재는 같다. 그 다음에 미래는 발사해서 사발 발사 외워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쓴다? 앗, 엇, 더, 는, 던 쓰는데 얘네 보고 과거인 것만 일단 아시면 돼요. 과거인 것만 아시면 돼요. 근데 우리 오늘 배웠죠? 선어말어미는 뭐야? 요렇게 사이에 들어가는 애들이 선어말어미. 선생님, 관형사형 어미가 뭐예요? 오늘 그거 알려드릴게요. 관형사형 어미가 뭐냐면 요렇게 명사를 꾸며줄 수 있게끔 바뀐 애들이에요. 봐봐. 사과 명사인 거 알고 그녀 명사인 거 알지? 근데 먹은이라는 애가 사과를 꾸미지? 그럴 때 여기에 들어가는 애들이 관형사형 어미예요. 이해되세요? 음, 관형사형 어미가 뭐라고? 명사를 꾸며주는 애들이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괜찮죠? 현재는 마찬가지로 뭐 있어요? 는, 니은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미래는 뭐 있어요? 뭐뭐, 개, 을, 것이 요런 게 있다 라는 거. 그러니까 보고 얘가 과거인지 현재인지 미래인지만 아시면 되고 사건시 발화시의 관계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하나만 알아두시면 되는데 얘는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 모르겠는데 하나 해줄게요. 진행상은 ing. 나 먹고 있어. 진행이죠. 나 말라간다. 진행이에요. 근데 다 먹어버렸다. 이미 끝났죠. 앉아있다. 끝났죠. 그래서 진행상과 완료상 있는 거 알아두시면 되는데 뭐 밑에 본용언, 보조용언 뭐 이런 걸 지금 제가 외우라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알아두라고 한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건시와 발화시의 관계, 그리고 이게 과거인지 현재인지 미래인지만 알아보시면 전 오케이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두 번째 인용 표현을 좀 볼게요. 아, 나 진짜 이거 직선 좀 잘 그리고 싶은데. 자, 보세요. 인용 표현이라는 말 자체를 좀 보시면 인용 표현은 누군가의 말을 다시 가져온다예요. 너 엄마가 죽었대. 뭐 이런 거. 그럴 때는 무슨 인용이 있냐? 직접 인용이 있고 간접 인용이 있어요. 직접 인용은 그 사람 말을 진짜 그대로 백 퍼센트 옮기는 거예요. 근데 간접 인용은 내 식대로 조금 변형해서 옮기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시죠? 잘. 그래서 앞에 가서 다시 볼 거예요. 보시면 인용이라는 건 다른 사람 말을 갖고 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럴 때 직접 인용은 제가 얘기했죠. 원래 그대로 갖고 오는 거예요. 그냥 토시 하나 틀리면 안 돼. 그러려면 따옴표 쓰셔야 돼요. 작은 따옴표는 선생님 언제 써요? 그럼 그건 간접 건가요? 아니에요. 자, 이게 진짜 개 중요한데 큰 따옴표 안에서 한 번 더 쓰고 싶을 때 따옴표 쓰는 거예요. 작은 따옴표. 그러니까 따옴표는 다 누구 거야? 다 전부 인용 거예요. 직접 인용 거. 간접 인용은 따옴표 쓰지 않습니다. 이해되세요? 그리고 따옴표 플러스 라고 씁니다. 아, 두 개만 아시면 돼요? 아, 직접 인용이라는 애는 따옴표랑 라고 쓰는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친구가 땡땡 서점에 가자 라고 말했다. 요렇게 되는 거죠. 근데 간접 인용은요, 자기의 말로 바꿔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봐봐, 봐봐. 친구가 서점에 가자고 말했다 라고 할 때 보시면 고자 쓰고 따옴표 없죠? 그래서 아, 얘 같은 경우는 고만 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정리할까요? 직접 인용은 어, 땡땡 따옴표들 다 얘 거고 라고 쓰실 거예요. 근데 간접 인용은 고 쓸 거예요. 요거 외워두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네, 제가 쉽다 했잖아요. 그리고 부정 표현은 시험 범위가 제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과 인용도 끝났어요. 고생하셨습니다.